안녕하세요. 영어의 터전의 이해랑입니다. 오늘은 불규칙 동사 come을 만나볼 거예요. Come은 기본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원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원형이 과거형이 될 때는 어떤 d나 ed를 붙이는 경우가 아니거든요. 보통 우리가 e로 끝나면 e로 끝나잖아요. 여기처럼 e로 끝나면 그냥 d 하나만 붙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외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 원리 그대로 그냥 붙여버리면 되니까, 규칙적이니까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가 못하다 그래서 불규칙이거든요. regular 하지 못하고, 네, 규칙적이지 못하고, 네, regular 그렇지 못하고 여기 앞에 하나가 붙어요. IR. 발음이 편하라고 IR을 한 거예요. irregular 하면 힘드니까 irregular 해보세요. irregular. 불규칙적인 동사, 우리가 지금 만나는 그 동사입니다. 외워야 돼요, 무조건. Come, came, come. 원형, 과거형, 그리고 과거 분사형. 과거 분사는 오늘 세 번째에 나오겠지만, 네, 그 예문에 나오겠지만, 이거는 수동태나 완료형에서 쓰려고 만들어 놓은 친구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 Come, came, come. 네, 또 한 번요. Come, came, come. One more time. Come, came, come. 네, 이렇게 내 기억의 서랍에 넣어두었다가 나중에 우리가 꺼냈을 거예요. 필요할 때마다. 네, 그러면 우리 let's move on to the next page. 현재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뭘 가지고? 원형을 가지고. 근데 왜 그냥 꼭 현재형이라고 안 하고 원형이라고 하냐면요. 3인칭 단수일 때 변화가 있거든요, 현재에서. 그래서 이 현재형의 두 가지 예문을 만들었는데 하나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렇게 옮아오는 느낌의 over를 써서 이렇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세요. Come over here. 다시요. Come over here. 네, 이쪽으로 와. 이건 지금 명령문입니다. 네, 그래서 come over here, come over here. 이쪽으로 와. 그냥 come 하지 마시고 뭐 come here, come over here 이런 방식으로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말도 그렇게 해보시고요. 네. 현재형의 또 하나의 예, 바로 아주 중요한 주인공이 나, I도, 너, you도 아니고 그 여자, 그 남자, 그거 이렇게 말하는 걸 나, 너 아닌 제3자이면서 하나, 하나, 혼자 단수라고 하거든요. 그럼 3인칭 단수일 때 동사는 가만히 못 있어요. 언제요? 현재 시제에서요. S나 경우에 따라 ES를 붙이거든요. 그런데 come 같은 경우는 S를 붙이는 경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comes 이렇게 돼 있죠. 나, 너 아닌 누군가 한 명일 때 he comes, 여자라면 she comes 붙여보세요. 입에 he comes. 또 해볼게요. She comes 이렇게 3인칭 단수는 정말 유의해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는 집에 늦게 와. 워낙 뭐 일 끝나는 시간이 늦어서 늦게 온대요. 자, He comes home late. 네, 이렇게 됩니다. He comes home late. 그는 집에 늦게 와. 다시 해보세요. He comes home late. He comes home late. 네, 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현재형을 S 안 붙이는 경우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S 붙이는 3인칭 단수형 배워봤잖아요. 그럼 이제 과거형 예문 하나 만날게요. 우리가 어제 여기 왔다. 자, 어제 벌어진 일이죠. 어제라는 시점에 벌어진 일이에요. 지금과 관련이 네, 없어요. 물론 제가 그때 와서 지금까지 여기 머물 수도 있지만 그냥 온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왔어. 언제 왔냐고? 어제 왔어. 이게 바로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왔다는 we come가 아니고요. We came. 내가 기억한 서랍에서 꺼내서 두 번째 We came here yesterday 해보십니다. We came here yesterday. We came here yesterday. 네, 이제 마지막 가장 이렇게 긴가민가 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바로 완료형이죠. 완료형 그냥 만나보세요. 한번 어떻게 만나보시느냐. 일단 형태를 한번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Have라는 동사를 주어에 맞게 쓰고, 그죠? 그리고 내가 쓰고자 하는 동사에 PP, 외워뒀던 맨 세 번째, 네, 그거를 하게 되는데요. I have come 이렇게 얘기하려고요. 자, 도대체 have come는 무슨 뜻으로 여기서 쓰였냐면요. 자, have come to 다음에 동사 나오죠. 자, 그 동사 하려고 여기 왔다라는 뜻이에요. 뭐 하러? 뒤에 거 하러 왔다. 뭐 하러 왔다. 그래서 영어가 이렇게 have come to, have come to 이게 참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have 다음에 나오는 세 번째 come, 첫 번째 come 아니라 그래서 I have come, I have come. 근데 저렇게 줄어들었다라고 하면 이거 자주 쓰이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I've come, I've come. 자, 뭐 하러? To return, 돌려주러. 자, 뭐를? 책이 몇 권 있나 봐요. 가까이 내 손에 들고 these books. 나 이 책 돌려드리러 왔어요. 자, 뭐 도서관이든, 네, 하여튼 뭐 빌렸든, 그냥 사람한테 빌렸든, 도서관에서 빌렸든, I've come to return these books. 천천히 해볼게요. I've come. 자, 왜 왔냐고요? To return, 돌려주려고요. 무엇을요? These books. 여러분, 이게 모든 게 지금 다 여러분 사실은 어법을 따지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참 중요한 건 정말 내가 시험을 위한 어떤 어법이 아니라 내가 말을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한 어법은 정말 누구나 익힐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와 함께 불규칙 동사 꼭 외워야 영어로 말하거나 쓸 수 있거든요. 읽을 수 있고요. 그래서 불규칙 동사 하루에 하나씩 진행해 갈 거고요. 거기서 또 현재형의 문장, 과거형의 문장, 완료나 수동의 문장을 하나씩 만나면서 나의 어법을 조금씩 조금씩 네, 익혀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수고하셨습니다.